아마 이쪽이구나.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1815m. 네, 와, 너무 멋있다. 뱀이다. 오시다가 여기를 발견했다면 지체 없이 다시 내려가십시오. 거의 워터밤입니다. 여기가 등산로인데 이렇게 갑자기 계곡이 돼버렸어요. 안녕하세요, 미낙입니다. 오늘은 감악산에 왔습니다. 여기 출렁다리 1주차장이고요. 출렁다리 여기 아예 처음 오는 거라서 일단은 출렁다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쪽 보면은 출렁다리 둘레길이 나오고요. 1주차장에서 시작을 하면은 이렇게 언덕으로 데크 계단으로 시작을 합니다. 네, 얼마큼 올라오니까 이렇게 정자가 있고요. 우, 출렁다리가 이렇게 보이고 전망대. 아, 괜찮다. 여기 이제 첫 번째 표시가 나오는데 청산계곡길 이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청산계곡길 2275m 나오고요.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트레킹 코스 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 계곡길 들어서고서 두 번째가 나왔네요. 몰라? 청산계곡길이 아니라 감악능선 계곡길이네. 아마 이쪽이구나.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1815m. 아, 드디어 작은 계곡을 만났는데 와, 너무 깨끗하다. 와, 거대 암반. 담기지도 않아요. 와, 클라이밍 하는 곳이네요. 이쪽에 보면은 여기 지금 나무들이 다 쓰러져 가지고 계곡 바로 옆에 있는 나무들이 한 10그루 가까이 막 쓰러져서 난리도 아니에요. 길이 유실되거나 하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좀 좁아졌습니다. 끝에 있는 놈들이 다 막 떨어져 나가가지고 이렇게. 와. 네, 여기 좀 올라오니까 이제 물이 흐르질 않고 여기가 지금 거의 돌바닥입니다. 그래서 등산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네, 여기 등산로인데 좀 유실이 돼가지고 위험할 수 있는 구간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런데 올라가다가 혹은 정상에서 만나는 분한테 나눠드려야지 하고 부푼 꿈을 안고 이것저것 가지고 왔는데 천도복숭아 내하라고 오이랑 당근이랑 파프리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먹고 가야 되겠어요.
근데 오이당근이 등산할 때 좋다고 여러 군데에서 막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벽 배송으로 시켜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당근이랑 오이랑 파프리카랑 몇 개 먹었으니까 열심히 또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아, 세수 한번 하고 가야 되겠다. 너무 좋다 여기. 와, 1단, 2단, 3단, 4단, 4단 폭포. 여기에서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와, 너무 멋있다. 1510m 이상 올라왔네요. 부도골 쉼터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는데 765m. 뱀이다. 와우. 오시다가 여기를 발견했다면 지체 없이 다시 내려가십시오. 네, 저는 뭣도 모르고 청산계곡길로 쭉 가다가 엄한 데를 만나가지고 다시 지금 복귀를 하고 있는데, 와, 완전 망이에요. <laughs> 여기 제가 이렇게 보고 갔는데 청산계곡길, 청산계곡길 이렇게 써있고, 이 뒤로 이렇게 가면은 보리암 돌탑이라고 나와요. 여길 가는 건데 아까 가려져 가지고 제대로 안 본 탓인데, 집에 들어가서 씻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좀 쉬다가 내일 일찍 오거나 해야 되겠습니다. 전에 왔었는데 그때 방향을 잘못 잡아가지고 보리암 돌탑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잘못 가서 오늘 재도전하러 왔습니다. 이틀 만에 여길 다시 올 줄 몰랐네요. 자, 계단 몇 개인지 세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91, 92, 93, 94, 95, 297계단이네요. 완마 더워라. 휴. 오늘도 다시 한번 다른 분들은 아마 빠른 코스로 가시는 것 같은데 저는 청산계곡길 한이 맺혀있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드디어 다시 갈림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저께 오후에 왔었죠. 자, 잘 보시고 밑에까지 가서 보시면은 저 돌탑이 잘 안 보여요. 저는 이쪽으로 갔었는데 여기 안반장 클라이밍 하는 데 있고 쭉 올라가도 별게 없습니다. 근데 계곡에서 놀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보리암 돌탑 쪽으로 가겠습니다. 삼거리에서 보리암 돌탑 쪽으로 가는 쪽도 이렇게 계곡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물이 줄기가 흐르거나 그런 건 아니네요. 아쉽습니다. 여기는 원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고요.
이렇게 옆을 보면은 멋진 풍경이 또 있습니다. 보현산에도 있었는데 귀신 들린 나무 잎이 여기 있습니다. 또 보리암돌탑 쪽 올라가는데 어지간히 와서 이제 계단 시작되는 부분까지 왔습니다. 마침 지나가는 분 한 분 계셔가지고 오이 드시라고 하고 저도 몇 개 주워 먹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아, 이놈의 체력. 이틀 만에 다시 왔더니 다리가 제대로 풀리지가 않아가지고 쉽지 않네요. 이제 여기는 처음 오니까 잘 모르겠지만 계단이 시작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계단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여기서부터가 좀 진짜네요. 딱 봐도 갑자기 어필이 조금 어려워졌습니다. 드디어 이 종목이 하나 나왔습니다. 돌탑까지는 300m, 정상은 1100이네요. 오, 계단을 올라오면은 이렇게 여기서부터 조금 험악한 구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잘 보이실래나? 여기 조그만 바위 하나 있고, 그쪽에 그 바위 쪽으로 쓰러져 있는 바위 하나 있고, 그 옆쪽에 또 바위 하나 있고. 와, 급할 때는 여기 들어가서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네, 이렇게 앞으로 가는 길이 있고, 돌탑은 이쪽으로 가라고 돼 있는데, 아, 어렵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와, 대단하다 진짜. 5대 악산에는 안 들어가지만 악산은 악산인 것 같습니다. 야, 계속 이런 바위 구간이 쉽지 않네요. 거기다가 비까지, 몇 시간 전까지 비가 왔어가지고 다 젖어 있어요. 야, 절벽 옆에 이렇게 암반 타는 코스가 있네요. 완전 촉촉한데 조심스럽게 가보겠습니다. 오, 다행히도 그렇게 험하진 않고 잠깐이라 괜찮은데 역시 등산화의 필요성. 아우, 이거 등산로 맞죠? 맞지요? 어디로 올라가는 거예요? 완전한 암반 구간이 나왔네요. 이쪽은 또 싹 이렇게 안개가 껴가지고 멋있고, 오히려 힘들 때 이게 좋죠. 야, 줄 잡고 올라가는 것 같으니까는 조심조심 올라가 보겠습니다. 정상으로 가는 급경사 계단이 나왔네요. 마지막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와서도 약간 이런 느낌. 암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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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릉 암릉 암릉. 근데 뭐 심하지는 않고 요것만 딱 넘어가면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제대로 안 알아보고 왔는데 악귀봉 0.1, 장군봉 0.3, 정상은 0.7이네요. 와우. 그리고 다시 계단 지옥. 드디어 악귀봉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와, 살벌해. 바로 앞에 그냥 끝이에요, 끝. 아마 정상이나 장군봉인 것 같은데 거기 말고는 보이는 게 없습니다. 갈게요. 아마도 장군봉으로 가는 코스인 것 같은데, 와, 봉에서 봉으로 가려면 하산은 다운힐은 기본이죠. 아, 근데 저기 보니까 가기 싫다. 어우씨. <clears throat> 여기 좀 살벌하네요. 오우씨. 자칫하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여기 줄이는 쪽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꽤나 위험하네요. 산을 다니면서 이 호치케스 있는데 처음 봐요. 장군봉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오, 장군봉 올라가는 와중에 통천문을 만났습니다. 오호, 진짜 어떻게 이렇게 바위가 떨어져가지고 그것도 조그만 것도 아니고 이렇게 딱 올라가 있냐. 여기 느낌을 좀 살리기에는 보여야지 좀 좋은데 아쉽네요. 와, 여기가 보여야지 진짜 제맛인데. 장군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악귀봉보다는 좀 요상하게 생긴 악귀봉에 비해서 여기는 좀 뭔가 우람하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상당히 좋네요. 근데 장군봉 맞겠지? 왜 아무것도 없지? 안개가 좀 걷히고 말고 하면서 저쪽에 외국인들이 오네요. 여기가 악귀봉 쪽이 살살 보이고, 오, 저 밑에 저수지도 보인다. 저는 정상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전에 거기는 얼굴바위 쉼터였나 보다. 장군봉은 아직도 여기가 장군봉인 것 같은데.
정상은 0.6, 임꺽정봉도 0.3. 여기도 경사도가 헐, 이런 느낌은 완전 처음이네요. 나름 또 악산이라고 고추개수도 많이 발 들어가 있고, 와, 휴. 계속 로프 구간이니까 조심히 가보겠습니다. 휴. 사량도에 가고 싶다고 계속 생각했는데 여기서 간접 체험하고 그 다음에 느껴보고서 진짜 가야 될지는 결정해야 되겠네요. 근데 확실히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장군봉에 도착을 했네요. 이제 임꺽정봉하고 정상 남았네요. 아, 그냥 멋있다. 역시 앞에는 사람이 있네. 근데 뭐 이렇게 달그락거리는 소리 나지? 에이, 멋있다. 저 구름 넘어가는 거 보세요. 공사를 하고 있구나. 야, 임꺽정봉은 지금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소리 났던 게 여기 공사하는 것 같아요. 아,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지나가다 목마르면 우유 주세요.
보시면은 저쪽이 강화도고요. 여기가 파평산 정상, 도라전망대, 군장산, 천덕산, 덕물산, 송악산, 극락봉, 임진강, 그 다음에 장남교. 보셨죠? 내려가 볼게요. 아, 여기 죽인다. 누워서 한숨 자도 되겠네요. 이야, 곰탕이라 보이는 건 한 개도 없는데 어쨌든 기분은 좋네요. 야, 까치봉이 어딘가 했더니 저기가 까치봉일 것 같죠, 왠지? 얼마큼 내려가는지는 모르겠고 쭉 따라서 천천히 내려갈 예정입니다. 내려가는 길이 생각보다 꽤나 험해가지고 지금 스틱을 열심히 딛고 내려가면 <laughs> 보조 받아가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까치봉인 것 같습니다.
좀 전에 획득도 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가 맞지 않을까 싶은데. 와, 노스랜드 진짜 이걸 안 하려 그래도 오늘 진짜 세 번이나 넘어질 뻔했어요. 노스랜드를 사실은 엄청 칭찬을 해주려고 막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세 번이나 저를 보내려고 그러네요. 옹계능선 갈림길. 와, 아, 여기 써있다. 까치봉. 어떤 사람이. <laughs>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특별한 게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망이 좀 아까보다는 좋아졌네요. 여기가 정상이고 이렇게 봉들이 딱딱딱딱 4개 있고 아마 다 제가 거쳐온 봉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저쪽에서 올라갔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까치봉, 그 다음에 급 내리막길. 많이 내려온 것 같은데 드디어 비가 제대로 옵니다. 소리는 좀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안쪽으로 막 이렇게 튀는 건 별로 없는데 바깥쪽에서는 지금 꽤 많이 와요. 거의 워터밤입니다. 여기가 등산로인데 이렇게 갑자기 계곡이 돼버렸어요. 와, 미쳤다. <laughs> 위에 계신 분들도 있고 올라가신 분들도 있는데 참 걱정이네요. 저는 어쨌거나 다 내려왔네요. 법륜사 있는 데까지 온 것 같으니까 어차피 다 초행 코스라서 뭐 잘 아는 것도 없지만 어쨌든 다 온 것 같습니다. 법륜사까지는 일단 왔네요. 와, 진짜 제 몰골 보세요. 아, 얼마 전에 보현산 올렸었는데 그때보다 더 심각하네. 땀에 비에다가 막 거기다가 <clears throat> 길 안 좋은데 내려와가지고. 어쨌든 저는 처음에 시작하는 여기 청계산 계곡길, 청산 계곡길 여기 앞에까지 왔고요. 다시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산 자체가 좀 쉬울 거라고 기대를 했고 3시간 반 얘기를 하시길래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꽤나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커피 마시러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 밑에 커피 보이죠? 밑에 커피 한잔 하고 가야지. 여기 커피 맛집이에요. 커피.